네, 이 기자.
네.
부르기도 전에 대답을 합니까? 네.
죄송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미워도 사랑했네요. 무슨 주, 주말, 주말 드라마 제목도 아니고 무슨 얘기입니까?
미워도 사랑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미워도 사랑해요.
네.
저는 뭐 누굴 미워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항상 사랑하기만 합니다.
네.
박애주의자라서.
네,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네, 사랑 얘기는 아니고요.
제 뭐 취향 물어보려는 건 아닐 테고 무슨 얘기입니까? 네.
중국의 통신장비업체 화웨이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화웨이 회장이 지난 유월에 한 연설 내용이 뒤늦게 좀 알려져서 화제가 됐습니다.
네.
연설 내용을 좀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미국의 봉쇄에 따른 고통을 호소하면서도 여전히 미국에게는 배워야 할 것이 많다. 그러니까 미워도 사랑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음, 그토록 미국으로부터 압박을 받아왔는데 상당히 좀 관대한 자세인 것 같습니다. 화웨이 회장, 이 연설에서 구체적으로 무슨 말을 했습니까?
네, 화웨이의 런정페이 회장은 처음에 미국의 타격이 있었을 때는 우리가 무슨 잘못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다면서 계속적으로 타격이 들어오니까 아, 결국 미국이 원하는 것은 우리의 죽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잘못이 없는데도 미국이 그저 미워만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미국이 실제 그동안 화웨이를 굉장히 많이 좀 괴롭혀왔죠.
네, 실제로 미국은 화웨이로 가는 모든 반도체의 공급을 좀 막아왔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이천십구 년부터 화웨이와 공, 중국 공산당의 유착 관계를 좀 의심하면서 영국 등 동맹국의 화웨이 장비를 좀 사용하지 말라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네.
여기에 그 다음에는 미국의 기술이나 장비를 사용한 부품을 화웨이에 판매할 때 미국의 허가를 받도록 했는데요. 거의 반도체의 원천 기술 대부분이 미국에 있는 만큼 화웨이가 핵심 반도체를 구매할 수 있는 길이 모두 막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항상 뭐 미중 갈등, 미중 갈등 얘기를 하면 화웨이가 단골 손님처럼 등장을 했었는데 미국은 왜 화웨이를 이렇게 공격을 자꾸 하는 거죠?
네. 네, 일각에서는 중국 제조 이공이오가 배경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네.
말 그대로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반도체와 로봇 같은 산업에서 세계 패권을 잡겠다는 목표를 잡았는데요. 이에 미국은 중국 정부가 자국 기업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등 공정 경쟁을 위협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 기술 굴기의 가장 전면에 있는 화웨이의 부상이 눈엣가시였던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네, 미국의 제재가 꽤 오랫동안 계속되어 왔는데 화웨이는 지금 괜찮은 겁니까?
네, 일단 화웨이는 스마트폰과 통신 장비를 만드는 회사죠. 반도체가 없으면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네.
특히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일 위인 삼성전자를 넘볼 정도였지만 스마트폰의 두뇌죠. 에이피 반도체를 조달하기 어려워지면서 중저가 스마트폰 브랜드인 아너를 매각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화웨이가 반도체 생산 설비를 직접 갖춰서 자급자족에 나서고는 있지만 역부족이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화웨이 입장에선 참 답답한 상황일 것 같은데 그런데 그런 상황인데도 미국으로부터 배울 것이 많다라고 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
런 회장의 연설을 보면 고통을 호소하면서도 너무 원망하진 말아야 된다. 미국으로부터 배워야 할 게 많다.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예.
업계에서는 화웨이가 왜 지난해 유월에 있었던 연설을 지금에 와서 공개됐는지 이걸 좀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음, 바이든 정부 출범 직후에 화웨이가 이런 연설을 한 게, 공개한 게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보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되면서 화웨이는 트럼프 행정부 때의 제재가 좀 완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내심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사실 특별한 신호가 보이지 않는 만큼 간접적인 신호를 보내는 것으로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예.
실제 로이터 통신도 구체적으로 바이든 행정부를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구제 조치를 요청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 화웨이라는 사명이 화위, 뭐 중국 중화민족을 위하여 뭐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중국 정부에서도 굉장히 화웨이와 뭐 긴밀한 관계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미국에서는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봐야겠는데 만약 미국이 이 화웨이의 손을 잡아준다고 한다면 우리한테는 좋은 겁니까?
네.
나쁜 겁니까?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한 상황인데요.
네.
일단 파이브지나 반도체 또 스마트폰 분야에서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인프라 공약 때문에 삼성전자에게는 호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미국과 화웨이가 관계를 회복한다면 삼성전자에게는 일부 좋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미중 관계가 회복되면 우리에게도 좋은 점이 있는데요. 일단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대량으로 반도체를 화웨이에 판매할 수가 있게 되고요. 또 엘지유플러스의 경우에는 파이브지 기지국의 삼십 퍼센트를 화웨이 장비로 이용하고 있는 만큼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